저희가 찾아온 이곳은 해군 인천 해역방어사령부입니다.
해군 다도왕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Let's go!
병영 쉼터 안에 있는 도서관에 찾아왔습니다.
실리합니까? 오엑스?
오.
오. 확실하시나요?
예, 일단 제 마음이 그쪽으로 가요.
일단 <laughs> 아닙니다. 아. 마음이 틀렸습니다.
O인 것 같습니다.
확실하신가요?
확실합니다.
정말 확실한가요?
예, 정말 확실합니다.
정답은
아. X입니다.
X인가요?
예.
확실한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X!
아.
O입니다.
확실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뭘까요?
머신.
저장 머신.
항해 기록 저장 장치.
정답입니다.
김영한입니다.
김영한 아닙니다.
너무 아까워요.
예병이요.
네.
김영하 작가입니다.
정답입니다.
내쌍 친구.
내쌍 친구.
맨손 친구입니다.
맨손 친구.
정답입니다.
솔로몬.
솔로몬 아닙니다.
로또입니다.
정답입니다.
세 분의 결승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박수!
짜잔!
저희가 어디 와 있게요? 네, 바닷가 앞에 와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해군이죠. 뒤에 굉장히 멋지죠?
네.
멋지고 이쁜 바닷가 앞에 저희가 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쁘고 멋진 바다 앞에 이렇게나 드넓은 풋살장이 있다는 게 또한 인방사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 바다를 보면서 축구하는 기분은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저희 같이 한번 축구하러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Let's go!
풋살장에 모인 인방사 장병 여러분들과 함께 페널티킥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두 팀이 모였습니다. 팀 이름 한번 외쳐주세요.
네, 이쪽 하나, 둘, 셋!
필승팀과 해군팀이 지금부터 페널티킥 게임을 붙을 건데요. 어느 팀이 이길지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게임 한번 해볼까요? 고! 해군팀 응원 시작! 나간다! 싸운다! 이기자! 해군 화이팅!
지쳤다! 필승팀 응원 시작! 하나, 둘, 필승! 오! 아!
일로 가야죠.
한에서 화이팅! 네! 와! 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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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해주시겠어요? 해주시겠어요?
아! 아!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와! 와! 엄청 높다.
사 대 이예요?
와!
맞아!
두 골 넣어버려. 아, 이거는! 이렇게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드넓은 풋살장에서 축구를 할 수 있다는 것. 인방사의 매력, 정말 너무너무 멋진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기 개발하면서 어, 건강하게 제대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필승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필승!
이곳 해군에 제가 듣기로 낙서의 달인이 있다고 들었어요.
낙서의 달인.
네, 슬리퍼 낙서 엄청 잘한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저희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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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서의 달인 어디 계신가요? 낙서의 달인.
이쪽에 있습니다. 접니다.
슬리퍼에 낙서를 하고 계시군요.
예, 맞습니다.
네. 어떤 낙서를 하고 계시죠, 지금? <laughs>
이거는 지금 무궁화를 그리고 있어요.
오, 여기. 우와.
이 슬리퍼 같은 경우는 물이 합쳐지면은 상어가 돼요.
이게 뭔가요?
오, 대박.
상어예요? 대박이다.
이렇게. 대박.
또 있어요? 본인.
이 친구 것도
이건 뭔가요? 이거는 약간, 어, 약간 도깨비. 그죠?
예, 도깨비랑 그리고 또 이제 물고기 같은 거 그려달라 해서 옆에다가 한번 그려준 적 있어요.
아. 왜 슬리퍼에 낙서를 <laughs> 하기 시작하셨나요?
제가 장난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이 동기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네.
아,
하나둘씩 그려달라고 하고 티셔츠에다 그려달라고 하기도 해가지고 그리게 됐습니다.
아. 혹시 실수하신 적 있으신가요?
실수하면 덮으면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위에다가 그냥 다시.
덮으면 됩니다. 예.
어, 오늘 저희 얼굴 한번 본인 슬리퍼에 어떻게
<laughs>
아, 저,
저희 얼굴을 새기셔가지고 어떻게 좀
싫으, 싫으신 거죠?
아, 저 슬리퍼 여기 이미 그려가지고 없습니다.
음.
싫으신가 봐요. 저희 언제부터 이렇게 낙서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맨 처음에는 제가 장난으로 그림 그리기 시작했고 그걸 보자마자 이제 동기들이 아, 나도 그려줘, 나도 그려줘 하다 보니까 그리게 됐어요.
아.
역시.
그럼 이렇게 줄을 서나요? 그려달라고?
슬리퍼만 옵니다.
아, 슬리퍼만?
예, 슬리퍼만 옵니다.
아, 보내군요.
예, 예, 슬리퍼만 옵니다.
아, 사람은 안 오고 슬리퍼만 오는 거예요?
<laughs>
그 동기들아, 내가 이쁘게 <laughs> 그려줘서 뭐 신고 다니는 건 좋은데 앞으로는 너무 많은 일감은 주지 말아줘.
네, 오늘 인방사 낙서의 달인을 만나봤는데요. 어, 지금까지 그리신 그림보다 더 많은 그림 앞으로 제대하실 때까지 쭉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는 일단 리처드 파인만의 파인만의 물리학 강의를 저희 형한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그 저희 형이 아무래도 법 공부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형, 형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알아. 근데 나도 공부 열심히 하는 거 같아. 난 별로 형에 대해 걱정하진 않지만 형은 날 좀 걱정해줬으면 해. 수고해.
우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정자세로 앉기입니다. 자세가 흐트러졌을 경우에 집중이 잘 안 되는데, 근데 정자세로 앉으면 그 글자 하나하나가 살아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방사 다도강을 찾기 위해서 저희는 지금 헌신팀을 만나러 탁구장에 와 있습니다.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아, 에너지 굉장히 넘치는데 헌신팀 응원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응원 시작!
네, 박살내자. 네, <laughs> 굉장히.
싸우자, 박살내자. 완전 파이팅 넘치는데 오늘 퀴즈도 잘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똑같은 색의 옷을 입고 계시는데 한 분만 유독 다른 색의 옷을 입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왜 혼자서 전투복을 입고 계시는지 궁금해요.
시설대다 보니까 그 좀 더 편하게 작업하려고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대부분 다 이걸 입고 작업을 하니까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네.
어, 그러면 다른 분들은 다 이제 다른 부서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혼자서 가운데로 오셔가지고 자동왕에 도전을 하시는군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 멋집니다.
네, 자신 있으신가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또 소식을 또 들었습니다. 우리 강병화 상병님께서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는데 월에 몇 권의 책 지금 읽고 계신가요?
군에 입대하고 스무 권 좀 안 되게 읽고 있습니다. 사실 밖에 있을 때는 큰 취미가 없었는데 군에 입대하고 나서 책 읽는데 재미가 들렸습니다.
어, 왜 군대 입대하고 와, 나서 책을 읽기 시작하셨나요?
밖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다른 오락거리가 많기 때문에 책을 접하기 어려웠는데 군대에서 또 독서를 권장하기도 하고 그래서 독서의 재미를 느꼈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우리 강병화 상병님은 요즘 무슨 책 읽으시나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독서를 취미로 갖기까지 굉장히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허준성 병장님 어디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수줍은 미소를 지으시면서
네.
네, 월 여, 여섯 권 읽으신다고 들었어요.
네. 입대 전부터 집에서 부모님들도 책을 많이 읽어서 같이 이제 읽고 책 얘기 나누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책을 많이 읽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네, 이 팀 이름이 헌신팀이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헌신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이 있으신가요? 네.
여자친구한테 헌신하고 싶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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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만나셨나요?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한테.
횟수로는 오 년 정도 만났습니다.
와.
완전 너, 엄청 오래 만나셨는데 어떻게 헌신해 하실 건지 한 말씀 해주세요.
이리마, 그, 어, 사랑해. 내가, 어, 예쁜 꽃신 신겨줄게. 제대하고 이쁘게 더 사랑하자. 사랑해.
아, 대박. 아니, 혜린아, 이렇게 <laughs> 너무 애교 섞인 목소리로, 네, 영상편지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네.
자, 우리 이제 해군이니까 퀴즈를 이제 해군 퀴즈를 맞춰봐야 되는데 아시는 분들은 손을 번쩍 들어서 퀴즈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자, 충무공 이순신의 생일은 사월 며칠일까요? 충무공 이순신의 생일은 사월은 밖에 없죠.
충무, 네, 충무공의 후예이다. 여러분, 생일은?
여러분, 일에서 삼십입니다.
자, 여기 뒤에서 수근수근 합니다.
네!
네.
사월 오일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사월 십구일입니다.
사월 십구일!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충무공 이순신들의 후예인데 충무공의 생신을
네. <laughs> 네. 자, 정답은?
사월 이십팔 일이었습니다.
네. 아, 여러분, 아, 이, 네. 시작부터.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오엑스 퀴즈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 계신 이완빈 수병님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명동이나 이태원에 가면 히잡을 쓰고 기념사진을 찍는 무슬림 관광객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무슬림 관광객의 증가와 함께 관광지의 음식점에는 할랄이라는 표시가 눈에 띄게 되는데요. 할랄이란 이슬람 율법, 무슬림의 생활 율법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할랄은 아랍어로 신이시여라는 뜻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는 것 같습니다.
정답은 오.
오입니다.
네. 아닙니다.
아니었습니다.
네. 정답은 신이시여가 아니고 허용된 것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음식을 먹는데 이제 제한이 있으니까 그런 표시를 한다고 하네요. 네.
다음 문제 바로 드릴게요. 이것은 승려들의 교과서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로 인쇄한 책입니다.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보관되고 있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이 책은 팔만대장경이다. 오엑스.
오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제일 오래된 금속 활자죠. 직지 심체 요절이었습니다.
네, 아, 아쉽습니다.
아, 자, 두 문제 다 날아간 가운데 <laughs> 자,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손원일 해군 참모총장이 설립한 대한민국 해군의 전신이며 한국 해군의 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년 십일월 십일일 해군 창설 기념일은 이것의 설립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한데요. 이것은 통제 영악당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정답은 X입니다.
X 확실하신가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정답은? 네, 정답입니다. 네, 그렇다면 통제 영악당이 아니고 진짜 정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해방병단으로 알고 있습니다.
헉, 정답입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역시 인방사 최강해군, 최강해군 답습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와, 잘 맞춰주셨고요.
네, 첫 번째 정답자가 나왔죠.
김용진 수병님입니다. 네. 다음 문제 바로 드릴게요. 식사를 한 후 자연스럽게 마시는 커피 한 잔 값을 아낄 경우 기대 이상의 재산을 축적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소액이지만 장기적으로 투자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의미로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장려하는 용어를 카페라떼 효과라고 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두드려보세요.
정답은 오입니다.
오! 정답은? 정답입니다. 찍으셨나요? 알고 맞추셨나요?
솔직히 찍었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찍신이 강림할 때가 있죠.
네.
네.
이어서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부식이 지은 삼국사기에 의하면 가야금은 가야국의 가실왕이 만들었다고 하며 가야고라고도 부르고 합니다. 가야금의 울림통은 오동나무이고 열두 개의 현은 명주실로 만드는데요. 그렇다면 명주실을 꼬아 만든 거문고의 현은 모두 열 개이다. 오, 엑스.
X입니다.
X입니까?
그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X로 하시겠습니까?
X로 하겠습니다. 예.
네, 정답입니다. 정답은 몇 개일까요? 아홉 개?
아홉 개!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정답 여섯 개였습니다. 네.
거문고의 현은 여섯 개였고요. 김건호 수병님이십니다. 아, 이렇게 세 분의 정답자가 나온 가운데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림이 남자친구 잘 맞춰주세요. 네. <laughs> 마지노선은 최후의 방어선이라는 뜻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마지노는 프랑스 국방장관의 이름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X입니다.
X! X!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예림이가 보고 있습니다.
X!
X! X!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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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국방장관인 마지노가 만든 마지노 선이었죠. 아, 예림 씨가 보고 지금 네, 괜찮다고 손 한번 이렇게 밝게 흔들어 주세요.
네.
손 한번 밝게 흔들어 주세요. 나 괜찮아. 다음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부부나 연인 등 자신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을 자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모습으로 탈바꿈시키려고 하는 경향을 가리키는 심리학 용어입니다. 어, 이탈리아 예술가인 한 작가가 대리석 덩어리에서 다비드의 이미지를 발견한 후 대리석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깎아내 다비드상을 완성했다고 하는 일화에서 유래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용어는 레오나르드 다빈치 효과가 맞을까요? 틀릴까요?
X 같습니다.
X.
예.
확실하십니까?
확실합니다.
네, 정답은? 네, 정답입니다.
정답은 미켈란젤로 효과였죠.
네. 알고 계셨나요?
어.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굉장히 해맑게 웃으시면서 몰랐다고. 바로 문제 드릴게요. 이 책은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의 수산학, 해양생물학 백과사전입니다. 이 책은 조선시대까지 해양생물연구서 중에서 가장 많은 종을 다루고 있는데요. 정약전이 쓴 이 책의 이름은 자산어보입니다. 그렇다면 자산어보에서 자산은 울릉도의 별칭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X입니다.
X? 확실하신가요?
예, X입니다.
X! 정답이었습니다.
돈,
자산은 무엇의 별칭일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돈.
자산. 피디님 자막 깔아주시나요?
네, 가지, 가지고 있는 돈.
자산.
네, 얼마 되시나요? 가지고 있는 돈. <laughs> 네, 설명해 주시죠.
네, 자산은 흑산도의 별칭입니다.
네.
네, 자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아니에요. 네.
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지의 섬으로 보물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를 그린 해양 모험 소설입니다. 작가 스티븐슨이 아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며 놀다가 우연히 전에 그려놓았던 지도를 보고 영감을 얻어 아들에게 모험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지은 작품인데요. 이 작품의 이름은 톰 소여의 모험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습니다.
확신에 찬 표정으로 입술을 앙다무시면서 맞다고.
틀렸습니다. 네, 아, 정답은 보물섬이었습니다. 네.
네, 왜 그렇게 확신에 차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laughs> 네, 안타깝습니다. 네, 다음 문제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의 무장으로 청해진을 설치해 당나라, 신라, 일본을 잇는 해상무역을 주도한 해상왕 장보고 아시나요?
아닙니다.
아, 해상왕 장보고를 모르시나, 모르신다고요?
아, 알고 있.
아, 알고 있으시죠? 네.
다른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멍 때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집중하고 계셔야 됩니다.
문제, 문제 잘 들으세요. 네. 장보고가 설치한 청해진이 있는 곳은 전라남도 여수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닙니다.
X?
예.
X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확실하십니까?
예.
약간 멍을 때리셨기 때문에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확실하세요?
X 맞습니다.
X?
예.
정답입니다. 와.
이제 두 문제 남았거든요. 네, 정답자가 계속 이어서 나올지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카니발은 그리스도교 국가에서 사순절 직전 삼 일에서 칠 일에 걸쳐 행하는 제전입니다. 라틴어 카르네발레 또는 carnem levare가 어원인데요. 카르네발렘, carnem levare는 술을 먹지 않는다는 뜻을 지니고 있는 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X입니다.
정답은 X. 정답입니다.
카르넴 레바레의 어원은 무엇일까요?
식, 식인,
식인.
아, 축제란, 아, 잘 모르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분 문제 바로 드리겠습니다. 일이 좀처럼 풀리지 않고 오히려 자꾸 꼬여서 되는 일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신이 바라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고 우연히도 나쁜 방향으로만 일이 전개될 때 하는 말인데요. 머피의 법칙이라고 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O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덟 분의 정답자가 나왔고요. 바로 어, 주관식 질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식은 저희가 결승 진출자가 세 명이기 때문에 딱 단 세 문제만 드립니다.
네.
빠르게 손을 들어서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네.
문제 드릴게요.
자존감을 회복하는 과정은 땡땡땡을 타는 과정과 비슷하다. 자존감은 땡땡땡처럼 쉴 새 없이 움직인다. 땡땡땡은 혼자 타지만 타는 법을 혼자 터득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많지 않다.
네.
강병화 상병이셨나요? 정답 혹시 아시나요?
정답은 자전거입니다.
정답은 자전거. 네, 축하드립니다. 정답 맞추셨습니다.
와! 첫 번째 결승 진출자 강병화 수병님 탄생했고요. 다음 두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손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년 사월 이십오일은 세계 땡땡의 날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서식 파괴로 사라져가는 이 동물을 보호하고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이 날을 지정을 했는데요. 현재 지구상에 열여덟 종이 살고 있고 남극에만 일곱 종이 살고 있습니다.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펭귄?
펭귄. 정답입니다. 와.
펭귄!
아, 두 번째 경수, 결승 진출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제 단 하나의 문제만 남았죠. 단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질문은 어, 작가 이름을 맞추는 문제인데요. 어, 네 가지의 힌트를 드릴 겁니다. 한 가지씩 들으시고 아시는 분 먼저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이탈리아 전선, 어, 전선, 어.
네, 정답은요?
스콧 피츠제럴드입니다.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laughs> 네, 이어서 저 깜짝 놀랐어요. 맞추시는 줄 알고.
세계 일 차 대전만 듣고, 네.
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이탈리아 전선에서 박격포탄에 맞아 수백 바늘 꿰매는 대수술을 받고 은성무공 훈장을 받은 전쟁 영웅입니다. 두 번째 힌트 드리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동안에 자신의 낚싯배를 개조해 자신의 낚싯배를 개조해 정답은요?
네! 네! 국술호 수령님.
어니스트 헤밍웨이.
어니스트 헤밍웨이!
헤밍웨이.
어니스트 헤밍웨이!
헤밍웨이. 정답입니다.
와, 정답을 굉장히 빨리 맞추신 편이에요.
네, 어, 네, 대표적인 작품으로 이제 노인과 바다, 무기와 잘 있거라 뭐 이런 네.
어, 대단하십니다.
작품이 있죠. 네, 와, 정답 잘 맞춰주셨습니다. 와, 세 번째 마지막 결승 진출자가 나왔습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렇게 헌신팀에서도 세 명의 결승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한 분씩 선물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결승 진출하셨는데 소감 부탁드릴게요.
자.
결승에 진출하게 돼서 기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호상휴가는 제가 따내겠습니다. 결승 올라가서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네, 각오 정말 대단한데요. 우리 다 같이 헌신팀 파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헌신팀 파이팅! 헌신팀 파이팅!
인방사 당구의 신 누구야? 나와! 화이팅!
삼이에요. 와! 오! 오! 대박. 다도강에 도전하는 세 번째 팀인 용기팀을 만나러 다목적 운동장에 와 있습니다. 와.
퀴즈를 시작해 볼 텐데요.
오인 것 같습니다.
오, 확실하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십니까?
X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아, O로 하겠습니다.
오로 하시겠습니까?
아, X로 하겠습니다.
<laughs> 이준열 씨.
오, 네. 맞았습니다.
용기!
가자!